미국에는 실리콘밸리가 있고 한국에는 판교 디지털밸리가 있고 홍콩에는 사이언스 파크가 있습니다. 오늘은 사이언스 파크에 위치한 필립스 홍콩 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지원 씨를 만나러 왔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저희 집에 있는 것들도 꽤 있어요. 이 면도기도 비슷한 게 있고 헤어드라이어도 비슷한 게 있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원 씨. 지금 여기는 어디죠?
어, 여긴 지금 홍콩 사이언스 파크에 있는 어, 필립스 사무실이고요. 여기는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중에 일부를 좀 전시를 해놨어요. 어, 드라이기, 그다음에 뭐 제모기, 면도기, 그다음에 유축기 등 되게 여러 가지 가전 제품이 있습니다.
음. 음. 우리 애기 어렸을 때 이 유축기 썼어요.
아, 그래요?
네, 딱 요거 썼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있는 사업부는 이제 헤어 쪽이어서 헤어 드라이기, 그다음에 straightener 이렇게 예쁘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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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우, 이쁩니다. <laughs> 필립스 아시아 본사가 홍콩에 있었나요?
아시아 본사 지부는 싱가포르에 있고요.
음.
여기 있는 홍콩 필립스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예.
이제 홍콩에서 홍콩 마케팅과 판매를 담당하는 홍콩 사무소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본사의 어, function 일부를 여기에 떼어놔서 이제 있는 제가 일하고 있는 이제 홍콩 퍼스널 헬스의 알앤디 사업부 중 일부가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알앤디 사업부를 부분적으로 띄어놔서 홍콩에다가 둔 건데, 회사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어, 필립스는 백삼십 년 정도 전에 어, 네덜란드 아인트호벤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전구 회사로 시작을 했어요.
음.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세계 최초의 라디오, 그다음에 뭐 티비 이런 거를 만들게 되면서 조금 더 가전회사로서 이제 탈바꿈을 시작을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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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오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는 좀 더 가전에 중점을 둔 회사였다면 지금 필립스는 그 헬스 테크놀로지, 소위 헬스테크라는 산업의 이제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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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정에서에서, 어, 예방부터 병원에서의 진단과 치료, 그리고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서 이 건강한 생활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까지 이 소위 말하는 health continuum을 이제 지켜주고 고객에 대해 보장을 하는 그런 회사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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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씨가 지금 필립스에서 담당하고 계시는 업무가 마케팅이잖아요.
네.
좀 설명을 해주세요.
필립스 홍콩 알앤디 사업부에서 퍼스널 헬스라는 사업부 중에 어, 헤어 케어, 이제 헤어 드라이기, 뭐 hair styler 등등의 제품을 맡아서 있는, 어, 프로덕트 매니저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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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프로덕트 매니저라 함은 주로 이제 음, 제품의 시작과 끝을 다 관리하는 이제 제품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 제품이 세상에 소비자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어, 하고 이제 제품이 단종되었을 때는 이제 제품을 걷어들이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제가 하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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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범위가, 업무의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사실 흔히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광고, 이벤트, 뭐 프로모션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데 제가 하는 마케팅이라 하면 그 프로덕트 마케팅, 새 제품을 이제 세상에 나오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시장 조사가 필요하죠.
음, 음, 맞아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그 어떤 소비자에게 이 제품을 판매를 할 것인지, 어떠한 나라들에서 이 제품을 판매를 할 것인지, 어떻게 소비자들이 판매 경로를 통해서 이 제품을 알게 되고 구매를 하게 될 건지, 이런 모든 것을 전략적으로 결정하고 각 지부에 알리는 그 역할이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역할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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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던 마케팅하고는 조금 차원이 차이가 있네요.
그렇죠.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미 상품이 나오고 그 상품을 어떻게 잘 판매를 할 수 있을지, 소비자한테 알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좀 앞 단계 같아요.
네. 네네. 네네, 맞아요. 마케팅이 만약에 이만큼 있으면은 이 중에 앞 단계는 제품을 개발하고 이제 어떻게 이것을 판매를 할 것인가 전략을 세우는 단계고, 제가 한국에서 했던 역할이 이제 이미 나온 제품을 가지고 한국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알리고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가, 제품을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에 대한 역할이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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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아예 이제 이 세상에 없던 제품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한국 필립스에는 어떻게 입사를 하시게 된 거죠?
제가 대학교 막학기를 앞두고 그 마케팅에서 정말 인턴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여러 군데를 썼던 것 같아요.
음.
거의 한 정말 이십, 삼십 군데를 <laughs> 써, 쓰면서 예, 인턴을, 예, 지- 인턴 지원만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어, 합격을 하게 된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필립스였던 거예요.
그 인턴, 인턴 지원을 그렇게 많이 하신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제 필립스에서 인턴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 거기서 한 삼 개월 정도 근무 후에 저를 되게 좋게 봐주시고, 어, 한번 한국에서 마케팅 매니저로 여기서 커리어를 시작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주셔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어, 입사를 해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하다가 한국 사무소에서 이제 홍콩 아시아 아까 말씀하신 알앤디 예, 본사 쪽으로 트랜스퍼를 하시게 된 거죠?
네네.
음,
마케팅의 약간 그런 넓은 범위를 알게 되면서 어, 저는 지금 한국에서 그 제품이 나온 거를 가지고 마케팅을 하고 있지만 이 다른 앞에 단계도 궁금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때 저희 부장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음,
그래서 홍콩에서 기회가 있는데 한번 해보지 않을래?
음,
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어, short-term assignment 육 개월로 처음에 그때 홍콩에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선택을 받으신 거네요.
어, 네. <laughs> 그런 거죠.
<laughs> 어, 홍콩에 오셔가지고 그 근무를 하시면서 아, 나 여기서 계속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팀 분들과도 호흡이 잘 맞았었고 제 상사 분께서 어, 같이 일을 해보지 않을래라고 또 이제 제안을 주셔서 이젠 아예 여기로 이제 적을 옮겨서 홍콩 필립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홍콩에서 사시는 거 어떠세요?
어, 사실 제가 몇 달 전에 한국에 잠깐 들어갔다 왔어요.
음, 음,
가족들도 뵈야 하고 해서 그때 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어, 홍콩 아직도 시위해?
음. 어, 맞아요.
뭐, 뭐 위험하지 않아? 지금 뭐 정치적으로?
네, 네.
지금은 사실 코로나가 더 방해하는 요소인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홍콩에 오게 된 것 중, 다시 오게 된 것 중에 하나가 홍콩이 가지는 이제 일하고 사는 곳으로서의 매력 때문인데요.
음, 음, 음,
사실 제가 잠깐 뭐 캐나다에서도 살아봤고 뭐 네덜란드에서도 살아봤는데 홍콩만큼 어, 다국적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인터내셔널 하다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홍콩이 어, 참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숨기지 않아도 되고 어, 뭐, 뭐 다르게 포장하지 않아도 되고 어, 나를 내 그대로 어, 내보냈을 때 나 그거를 잘 받아들여 줄 수 있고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 않는 그런 되게 모든 곳에서 이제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포용적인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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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한국에서 지금 그 필립스 같은 다국적 기업이나 아니면은 한국 외에 홍콩과 같은 이런 국제 도시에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취준생들 아니면 재학생들이 꽤 있어요.
네네. 네.
그분들한테 어떤 조언의 말씀을 해주신다면.
저는 사실 한국에서 대학을 나온 사람으로서 해외 취업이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외국어에 강점이 있으니까 뭐 그거를 십 분 활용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문이 좁더라고요.
음,
일단은 처음 경력이 없이 어, 대학 졸업생이 해외에 바로 갔을 때의 가장 큰 문제점은 비자가 안 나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 웬만큼 회사가 왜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지금 이 순간 꼭 필요한지 그거를 백업할 수 없으면 비자 하는 프로세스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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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 있는 그런 다국적 기업들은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해외 근무의 기회가 없지 않아요.
음,
해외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 만약에 여건이 안 되면 한국에 있는 어, 다국적 기업을 노려라.
음, 음, 음. 음.
그리고 거기는 이제 주로 수시 채용을 하거든요. 이제 공채가 없어요.
공채가 거의 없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인턴으로라도 들어가서 뭐 이제 경력을 쌓고 이제 좋은 인상을 남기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올 것이고, 내가 해외 기업 진출에 관심이 있는 거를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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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우리 부장님도 모르시고 옆에 앉아 계신 차장님도 모르시고 어, 부장님과 뭐 일 대일로 얘기를 할 기회, 식사할 기회 있을 때 사실 저 요런 요런 마케팅, 이런 업무가 관심 있고 이런 해외 근무를 하고 싶어요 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어, 아 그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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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대체로 모든 분들은 그거를 아 그래?
음.
뭐 그럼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음.
라고 말씀을 해요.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아, 뭐 지원이가 예전에 관심 있다고 했었지 라고 이제 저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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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자기가 관심 있다는 거를 좀 알릴 필요가 있어요.
음. 적극적이어야 되네요. 지원 씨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영어도 잘하고, 어, 한국에서 좋은 학교 졸업하고, 그리고 자신감 있고 업무도 열심히 하시고, 이게 엄청나요. 근데 지금까지 뭐 어려운 점은 한 번도 없으셨어요?
사실 어려운 게 없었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죠. 음. 누구나 회사 생활하면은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사실 인턴직만 이십 군데에서 삼십 군데를 지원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짧은 겨울 방학 기간 동안에.
음.
근데 뭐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이 지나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열 군데 써도 안 오니까 다섯 군데를 더 써보고 그렇게 해서 총 삼십 군데를 썼는데 마지막 순간에는 정말 내가 정말 생각한 것보다 내가 별게 아니고 자격 미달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회의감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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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어, 연락, 이제 인터뷰를 와라 라고 연락이 온 것, 온 곳 중에 하나가 필립스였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첫 인터뷰를 뭐 잡아야 되잖아요.
음. 음, 음.
한 달 동안 이제 아무 연락이 없다가 왔는데 인터뷰를 하러 가면서 버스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인터뷰를 붙을 수 있을까?
음. 음. 음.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가서 처음에 영어로 자기소개를 해보자.
음. 음. 음.
내가 외국어에 강점이 있고 내가 가진 엣지가 이런 인터내셔널함, 그 언어니까 그걸로 좀 어필을 해보자라고 해서 자리에 앉자마자 어 그럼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아, 지금 영어로 해도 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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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당차게 <laughs> 질문을 하고.
거기 왜 인터뷰 하신 분들 다 한국 분이셨어요?
네. 네네, 다 한국, 두 분 다 한국 분이셨어요.
어.
당차게 영어로 일 분간 자기소개를 해서 나중에 이제 입사를 해서 그분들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때 되게 약간 당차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약간 호감, 이 호감 포인트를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어. 음. 어.
남들이 보기에 그건 좀 오바 아니야?
음.
라고 생각을 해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어, 지혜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뭐가 나의 엣지일까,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엣지를 보여줄 수 있을까. 와, 이 열정과 이 당참 정말 멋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말씀 예, 나눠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 제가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